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한번 좀 살펴볼까요? 27절입니다. 열나흘째 되는 날 밤에 우리가 아드리아 바다에서 이리저리 쫓겨가다가 자정쯤 되어 사공들이 어느 육지에 가까우는 줄을 짐작하고 물을 재어보니 20길이 되고 조금 가다가 다시 재니 15길이라. 암초에 걸릴까 하여 고물로 닷 넷을 내리고 날이 새기를 고대하니라. 열나흘, 여러분 쉬운 시간이었겠습니까? 하루만이라도 우리가 정말 어려운 문제를 당하면 숨을 쉬고 사는 게 고통스럽습니다. 때로는 숨 쉬는 것조차도 버겁고 어려울 때가 있죠. 칠흑 같은 밤입니다. 한밤중입니다. 태양도 보이지 않고 별도 보이지 않습니다. 배가 물이 차고 배가 떠나가는데 어디로 가는지 갈 바를 알지 못합니다. 그렇게 열나흘이라는 시간, 그 밤에 그들이 이미 아드리아 바다까지 밀려오게 되었죠. 그때 자정쯤 되어 사공들이 육지에 가까운 줄 알았다고 합니다. 여러분, 바다 냄새, 육지 냄새가 다르죠? 어떤 향기가 달리 다가온 거죠. 그리고 파도 소리가 다르게 들리죠. 무엇인가 부딪혀 반향되는 소리가 달랐을 겁니다. 이 사공들이 항해 전문가 아닙니까? 그들이 이미 딱 보니까 육지에 가까워오는 그런 육감, 직감을 가지게 된 거죠. 그래서 줄 끝에 납을 달아서 물의 깊이를 잽니다. 재어보니까 20길. 이 길이라는 단어는 2m가 조금 안 되는 길입니다. 그러니까 20길은 약 37m, 조금 더 가서 재어보니까 15길, 그건 한 27m 정도 되는 길이죠. 점점 육지에 가까워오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죠. 그렇게 그들이 이제 가까운 줄 알고 여러분 29절에 보니 암초에 걸릴까 하여 고물로 닷 넷을 내리고 날이 새기를 고대하니라. 두려운 것은 암초죠. 보이지 않기 때문에 육지에 가야 하는데 암초에 걸린다면 그 모든 것이 어려움을 겪게 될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곳에서 고물, 즉 배의 뒤쪽이지요. 그쪽에 이제 닻을 4개를 내리게 됩니다. 닻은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무거운 쇳덩이 같은 것을 줄에 달아 내려서 배가 떠내려가지 않도록 하는 그런 장치죠.
우리 인생 속에서 이런 영적인 밤을 만날 때 우리는 거기서 흔들려 떠내려가지 않도록 여러분, 우리는 믿음의 닻을 내려야 합니다. 이 닻이 요번을 보니까 4개의 닻을 내렸습니다. 여러분은 그럴 때 여러분의 인생의 풍랑과 광풍, 밤을 맞았을 때 여러분은 어떤 닻을 내리십니까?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 떠내려가지 않기 위해서 여러분은 어떻게 여러분의 닻을 내리십니까? 저는 첫 번째 제가 내리는 닻은 말씀으로 말미암은 믿음의 닻입니다. 히브리서 2장 1절 말씀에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함이라. 우리가 들은 것, 말씀이죠. 그 말씀을 우리의 마음속에 유념함으로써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그 표류하는 밤, 칠흑 같은 밤에 우리가 다른 곳에 흘러가 암초에 걸리지 않도록 우리가 그 말씀을 신뢰하는 믿음의 닻을 내리는 겁니다. 말씀 속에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가 나옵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속성을 저는 되풀이합니다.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 니시의 하나님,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 여호와 샬롬의 하나님, 여호와 샴마의 하나님. 바로 그 이름들로 하나님을 부르는 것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내 마음속에 영적인 깊은 밤에 하나님을 다시 알도록 하죠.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분이며 하나님이 얼마나 신실하신 분인가, 하나님이 내게 이 이름대로 역사해 주셨던 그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그 영적인 밤 속에 다시 한번 믿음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부활절을 맞은 것처럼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신 것과 부활하심이 내게 어떤 의미인지 되새깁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나를 붙들어 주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되돌아보는 거죠. 그것들을 상기하는 거죠. 기억을 떠올립니다. 그럴 때 그 밤이지만 그 밤을 비출 수 있는 주님의 은혜의 빛, 소망의 빛을 믿음 가운데 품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바로 말씀을 신뢰하는 믿음, 우리가 이것이 그 깊은 밤에 내려야 할 첫 번째 닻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 닻은 저는 믿음의 시각으로 이제 회복하는 겁니다. 그 밤에 우리는 그 문제에만 우리의 마음과 눈을 집착할 때가 많습니다. 회사의 문제건 사람과의 관계 문제건 재정의 문제건 우리는 거기에 한번 매이면 그것이 우리의 마음을 다 사로잡아 버리죠. 그래서 그 영적인 밤에 다시 한번 나는 믿음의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봅니다. 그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여 내 시선을 옮기는 거죠.
영적인 밤이 길어지는 이유는 한 손에는 내가 그 문제를 움켜쥐고 있으면서 다른 한 손으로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때 오히려 영적인 밤은 더 길어집니다. 우리가 이런 실수를 많이 하죠. 그래서 두 번째 믿음의 닻은 전적으로 하나님께 의탁하는 겁니다. 여러분, 시선을 옮겨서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께 의탁을 할 때 비로소 우리는 내가 매몰되어 있는 문제에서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한 손으로는 주님께 도움을 구하면서도 한 손은 여전히 문제에 내가 빠져 있다면 우리는 그 영적인 밤, 그 무지한 밤을 헤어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 시간은 오히려 더 길어질 뿐이죠. 세 번째 닻은 바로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 대한 소망을 두는 겁니다. 하나님께 시선을 돌리고 하나님께 전적인 의탁을 한 뒤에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소망하는 겁니다. 시편 42편 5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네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낙심하고 불안해하는 밤을 시편 기자가 맞고 있지요. 그러나 그때 그 시선을 옮겨 하나님을 의탁하고 소망을 하나님께 두는 겁니다. 왜요? 그 소망, 하나님께서 나타나 도우시기 때문입니다. 영적인 밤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발버둥 쳐도 그곳에서 우리의 이 영적인 고뇌와 무지, 이 모든 수렁과 같은 아픔에서 벗어날 것은 우리의 힘으로는 불가능합니다. 물론 그 전에 해볼 수 있는 것은 다 해보겠죠. 돈 문제라면 돈을 빌리기 위해서 뛰어도 보겠죠. 관계 문제라면 그 사람하고 어떻게든 풀어보려고 노력도 하겠죠. 그러나 여러분, 그 문제의 답, 모든 근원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도우실 때, 하나님께 우리의 소망을 두고 하나님이 일하실 때 우리는 그 모든 문제가 비로소 해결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아브라함, 모든 성경의 많은 인물들 고난을 겪었습니다. 그 고난을 자신 스스로 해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났을 때, 하나님께서 그 도우심 가운데 역사하실 때 바로 그 문제들을 해결해 갈 수 있었죠. 그래서 오히려 그 고난은 축복이었습니다. 그 고난 속에서 주님을 만날 수 있었고 주님이 어떠한 분인가를 깨달을 수 있었고 더 믿음을 굳건히 할 수 있었기 때문이죠. 우리가 처한 밤 가운데서도 적절한 때와 시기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도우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것을 결코 잊지 마십시오. 제게 있어서 마지막 네 번째 닻은 감사합니다. 칠흑 같은 밤에 감사하기란 쉽지 않죠. 그러나 믿음이 깊어질수록 우리의 삶의 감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에게 밤을 허락하셨다면 하나님은 그 밤을 뛰어넘어 햇빛보다 더 밝은 은혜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그것을 보는 겁니다. 그러므로 밤에 매이지 않고 하나님께 우리에게 그 하나님의 적절한 카이로스의 때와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를 도우실 것을 믿음 가운데 소망하기에 그것을 감사로 하나님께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이지요. 시편 50편 23절에 말씀합니다. 감사로 제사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감사로 제사하는 자를 하나님께서는 나를 영화롭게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감사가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야 될 가장 중요한 선물, 예물, 우리 자신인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감사할 수 있을 때 감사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감사하기 어려울 때 감사하는 것은 그 믿음의 참됨을 드러내는 표지가 됩니다. 진정 여러분, 이런 모든 어려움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그런데요, 이런 위기 순간에 사람들은 어떻게 할까요? 일반 세상의 모습 어떨까요? 여러분, 우리 30절 말씀 볼까요? 사공들이 도망하고자 하여 이 물에서 닻을 내리는 채하고 거룻배를 바다에 내려놓거든. 사공들, 그들은 배를 책임지는 사람들이죠. 돈을 받고 사람들을 태웠습니다. 그런데요, 육지에 가까워진 것을 알고는 자신들은 자신들의 그 거룻배를 풀어서 도망치려고 합니다. 자신들만 살려고 합니다. 바울은 이미 얘기했죠. 하나님께서 이 배만 손상될 뿐 너희 생명에는 지장이 없을 것이다. 분명히 이야기했지만 그들은 그것을 믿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보이는 모습이죠. 복음이 없는 자들, 눈에 보이는 것만 소망하며 의지하는 자들은 그 말씀을 믿지 않기에 자신들이 살 궁리를 도모합니다. 이들은 끝까지 남아서 배를 책임지고 그리고 그곳에 있는 사람들의 생명을 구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생명을 먼저 살리려고 배를 내리죠. 그러나 이것을 바울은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이에 그 바울은 백부장 율리오에게 이야기를 하죠. 31절에 바울이 백부장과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이 배에 있지 아니하면 너희가 구원을 얻지 못하리라 하니. 예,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들 생명, 너에게 다 그와 같이 네게 있는 생명은 해함이 없을 것이다. 분명히 약속을 주셨죠. 그 약속을 믿는 믿음의 행위가 바로 그와 같이 사공들이 떠나서는 안 된다는 것, 그들이 이와 같이 상륙할 때 또한 필요하고 도움을 주어야 하기에 그들이 떠나서는 안 된다는 것을 율리오와 군인들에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영적인 리더는 지금 돌아가고 있는 상황을 잘 살핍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들을 말씀과 믿음 가운데서 결단하고 행하도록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모두가 세상 가운데 이런 영적 리더십을 가진 자들입니다. 세상에선 위기가 당하면 자기만 살면 됩니다. 다른 사람 죽어도 상관없습니다. 이게 세상의 모습이고 실제로 우리에게도 그와 같은 아픔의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백부장이 그와 같이 이야기를 듣고 군인들이 그 거룻배 줄을 끊어버립니다. 여러분, 거룻배라는 건 큰 배가 육지에 상륙할 때 옮겨 타서 갈 수 있는 중요한 배입니다. 이걸 끊어버렸습니다. 이제는 큰 배가 상륙하기 위해 가까이 대야 하는 그런 필요까지 이제 갖게 된 겁니다. 바울이 육지에 가까움을 알고 이제 그곳에 있는 276명의 모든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이와 같이 권면합니다. 음식 먹기를 권하죠. 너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며 먹지 못하고 주린 지가 오늘까지 열나흘인즉 음식 먹기를 권하노니 이것이 너희의 구원을 위한 것이요 너희 중 머리카락 하나도 잃을 자가 없으리라 하고 떡을 가져다가 모든 사람 앞에서 하나님께 축사하고 떼어 먹기를 시작하매. 자, 상륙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들은 열나흘째 먹지 못했어요. 왜요? 얼마나 긴장했겠습니까? 입맛이 없죠. 소망이 없어요. 그러면 먹지 않습니다. 살 소망이 없는 사람들은 곡기를 끊어버립니다. 지금 이들의 모습은 너무 절망 가운데 있는 모습을 보게 되죠. 그러나 바울은 이제 말합니다. 먹으라. 우리가 먹는 것이 너희의 구원에 가장 중요한 도움이 될 것이다. 예, 체력이 있어야 상륙도 할 수 있죠. 우리가 아무리 영적으로 자신의 믿음이 좋은 것 같아도요, 육적으로 연약해지면 같이 연약해져요. 영과 육은 유기적인 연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의 이 몸과 영혼을 관리를 우리는 둘 다 같이 해야 됩니다. 지금 바울이 이와 같이 너희가 하나도 머리카락 하나도 잃지 않을 것이다 라는 말을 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먼저 먹습니다. 그랬더니 그 믿음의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안심하며 자신들도 먹기 시작합니다. 드디어 항만이 가까운 곳을 그들이 그 다음날 날이 샜을 때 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 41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두 물이 합하여 흐르는 곳을 만나 배를 걸매 이 물은 부딪혀 움직일 수 없이 붙고 고물은 큰 물결에 깨어져 가니 군인들은 죄수가 헤엄쳐서 도망할까 하여 그들을 죽이는 것이 좋다 하였으나, 두 물이 만납니다. 육지에서 내려오는 물, 그리고 바다에서 육지로 향하는 물이 만나서 지금 그곳에 모래톱에 배가 낀 거예요. 그러니 선수 쪽이 어떻게 될까요? 점토 같은 모래톱에 끼어서 움직이지 못하고 뒤쪽은 그 풍랑이 있는 바다 물결에 부딪혀 뒤쪽은 깨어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위기죠. 점입가경이고 설상가상입니다. 이제 그들은 어떻게 할까요?
군인들이 죄수들이 헤엄쳐 도망갈 것을 두려워하여 죽여버리자고 말합니다. 왜요? 군인들은 죄수를 호송할 때 만약 탈옥하게 되면 그 죄수의 형벌을 자신이 받아야 됐어요. 그러니까 아예 미연에 우리에게 해가 될 것을 다 없애버리자. 그러니까 그들을 다 죽여버리자라고 말하는 거죠. 그래놓고 사고가 난 것처럼 이야기하면 될 테니까요. 자신들이 살기 위해 그들을 죽이는 것을 서슴지 않습니다. 그런데요, 백부장 율리오가 바울을 구원하고자 그것을 막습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에게 폭동이 일어나서 바울이 맞아 죽을 뻔했었죠. 그때 글라우디오 루시아라는 백부장이 바로 바울을 구했습니다. 근데 지금도 이 율리오 백부장이 바울을 구해요. 하나님이 역사하신 거죠. 하나님이 사람을 통해서 이와 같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십니다. 바울은 로마로 가서 주의 복음을 증거해야 되기 때문이죠. 그 276명은 바로 바울의 덕분에 그 생명을 보존할 수 있었던 겁니다. 율리오는 이것을 알지 못했겠죠. 그러나 이 바울이 행하는 믿음의 용기, 또 그가 말한 것대로 이와 같이 행해지는 모습 속에서 그 또한 변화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여기서 알 수 있습니다. 예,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믿음으로 살아갈 때 사람들에게 변화와 영향력을 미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이제 난파된 상황 속에 부유물을 잡고 나가죠. 널판지든 배의 조각이든 이것을 붙잡고 다 그 뭍으로 향해 헤엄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우리 마지막 절 함께 읽어볼까요? 44절 시작. 그 남은 사람들은 널조각 혹은 배 물건을 의지하여 나가게 하니 마침내 사람들이 다 상륙하여 구조되니라. 여러분, 죽었습니까? 살았습니까? 다 구조되었다. 다 구원받았다. 다 완전히 세이브, 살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신실하게 성취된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리 풍랑이 거세게 일고 칠흑 같은 밤이 열나흘, 우리가 언제 끝날까 모를 정도의 깊이와 터널을 갖고 있어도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약속대로 구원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성경대로 행하셨습니다. 인자가 고난을 받을 것과 사흘 뒤에 부활할 것을 말씀해 주셨고 말씀하신 대로 부활하셨습니다. 그 부활이 바로 우리에게 오늘 주어진 이 모든 믿음의 말씀대로 순종했던 바울과 또 바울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과 섭리 가운데 이 모두가 구원받은 것처럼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통하여 우리는 새 생명 가운데 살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배를 잃었습니다. 배, 가장 안전한 곳이라고 여길 수 있겠죠. 그러나 배가 부서져야 이들은 구원받을 수 있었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부서져야 할 배는 무엇일까요? 여러분의 삶에 자신의 안위와 행복을 책임져 줄 것이라고 여겼던 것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때로는 부숴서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일하심을 증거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직 하나님의 말씀, 신실한 주님의 약속의 말씀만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우리 요한복음 5장 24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여러분, 우리는 이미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습니다. 완료되었습니다. 우리는 이미 생명을 가진 자입니다. 믿으십니까? 예, 죽어야만 천국에 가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영접하는 순간 우리는 예수님께서 가지신 그 영원한 생명 가운데 함께 살아갑니다. 육신은 비록 흙으로 돌아갈지라도 우리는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 주님의 신령한 몸처럼 몸의 영광의 부활을 입게 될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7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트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바울의 고백입니다. 10절 말씀에 여러분, 예수의 죽음을 항상 몸에 짊어진다라고 말합니다. 부활의 권능과 능력이 어디서 나타날까요? 여러분, 나는 부활 생명이 있어. 나는 죽지 않아. 나는 영생을 가졌어. 그것을 위해서만 예수님이 부활하신 게 아닙니다. 정말 여러분이 부활의 생명을 가졌다면 죽으십시오. 죽어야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게 됩니다. 내 삶에 죽는 자리가 어딜까요? 바울은 말합니다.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우리 몸에 짊어졌다. 사람들이 가지 않으려고 하는 자리, 고난이 있는 자리, 사람들과의 관계가 끊어진 자리, 불화와 그리고 사망의 그 고통과 시기와 멸시가 있는 자리, 바로 그렇게 하나님과 끊어진 자리로 복음, 영원한 생명을 가진 자는 들어가야 합니다. 바로 그렇게 내가 그 자리에서 죽을 때 진정한 내 안에 있는 예수님의 생명, 부활의 권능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아버지는 돌아온 탕자에게 값없이 그냥 조건 없이 받아주셨습니다. 그리고 포도원 농부인 아버지는 시간이 다른 때에 다 불렀지만 같은 것을 주셨습니다. 한 데나리온. 여러분, 그 한 데나리온을 준 것은 불공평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손해본 겁니다. 하루 임금이 한 데나리온 모두에게 준 것이 공평한 것이었습니다. 한 시간 일한 사람에게는 한 데나리온 주지 않아도 되지요. 따져서 적게 줘도 되지요. 그러나 한 데나리온 다 주셨습니다. 왜요? 오라는 겁니다. 이 안에서 누리고 행복하고 그 모든 필요를 채우라고 하나님은 손해보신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왜 십자가를 지십니까? 예수님이 왜 죽으십니까? 예수님이 왜 부활하셔야 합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 죽음도 알지 못하시는 분, 장사될 필요도 없으신 분, 부활할 필요성도 전혀 없으셨던 분, 그분이 왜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고 십자가 지셨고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까? 우리 때문입니다. 우리 때문에 그 길을 가셨습니다. 우리 때문에 부활하셨습니다. 여러분, 그와 같이 하나님은 그 모든 전부를 손해보시면서 가장 아끼는 독생자까지 저와 여러분을 위해 내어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 부활의 권능을 가진 자로서 우리의 모든 삶에 이 땅이 사망의 길로 가는 곳에 가서 우리는 썩어야 합니다. 한 알의 밀알에 썩지 않으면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죽어야 다시 삽니다. 그러므로 부활의 능력을 여러분이 정말 내 안에 생명을 가지고 있다면 오늘 이후로 여러분의 모든 일상에서 사람들을 향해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 그리고 이 세상이 다 피하는 길 속에서 진정 여러분이 한 알의 밀알이 되어 썩으십시오. 그리고 그곳에서 다시 부활의 권능과 생명이 열매 맺는 놀라운 복음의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년 12달 꽃피는 섬이 있습니다. 천사섬 신안 사계절 꽃축제. 봄을 여는 수선화부터 섬길을 걸으면 걸을수록 놀라운 즐거움을 선사하는 겨울꽃 애기동백까지. 이제 대한민국 섬여행은 사계절 꽃축제와 함께 천사섬 신안.